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은 TPC라는 종목 좀 볼게요. TPC라는 종목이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예요. 상한가. 그렇죠? 상한가를 갔는데, 잠깐만요. 예, 상한가를 갔어요. 자, 한번 우리 내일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부터 보셔야 돼요. 월봉을 보셔야 주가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월봉의 모습. 그렇죠? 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고점을 낮춰가는, 예, 하락 패턴은 맞아요. 예, 하락 패턴은 맞다. 자, 주봉의 모습은, 예, 반등은 나오긴 했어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일봉의 모습도 흐름 자체는 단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만들긴 했습니다. 자, 월봉에서만 흐름 자체가 아직은 확실히 돌려주지 못했지, 주봉, 일봉은 단기적으로는 돌려주는 모습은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주가가 쭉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요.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 고민이 많이 되시지 않아요? 고민이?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거를 팔아야 하는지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되는지. 그런데 희한하게도 우리가 팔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고 홀딩을 하면 주가는 내려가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오늘 요 기준을 잡아드리고 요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양봉이라는 게 서요. 그렇죠? 이런 게 딱 쓰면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치면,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이 구간이 이 안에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홀딩을 해도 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3번을 최종 손절선이나 익절선으로 잡고 이탈을 하면 손절, 약간 이탈하다 다시 상승하면 괜찮지만 이런 경우도 급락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3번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봉인데 절반에서 급등, 이런 부분이 잘 나오기 때문에 홀딩을 해야 되는 구간이 맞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선. 자, 그러면 지금 이 종목이 기준이 되는 봉은 뭘까요? 이거죠. 예, 이거예요. 그러면 이거의 절반은 한 3,300원 정도. 자, 그럼 주봉에다 3,300원을 긋습니다. 3,300원을 그었어요. 이런 지지선을 극구하셔야 돼요. 모든 종목을 하실 때는 극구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절반은 어디다? 여기다. 아, 이번 주는 아니죠. 잠깐만요. 이거 삭제를 할게요. 이번 주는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죠. 그렇죠? 절반은 여기다. 3,450원. 자, 그러면 3,450원과 3,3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일봉에다 3,050원, 그 다음에 3,300원을 일봉에 그을게요. 이렇게 딱 그었어요. 자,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뭐죠? 그리고 여러분들 일봉에서 중요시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21선에 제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리는데 21선이 하락 추세일 때는 절대 매매하시면 안 돼요. 절대 먹을 구간이 없어요. 이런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눌림도 잘 나오고 그래요. 뭐 횡보 구간에서는 뭐 거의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일부 상승, 하락에서는 절대 하세요. 하지 마세요. 횡보에서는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큰 수익은 안 나지만 뭐 큰 손실도 안 나는데 이런 구간에서 하락 구간에서 잘못 매매하시면 큰 손실 납니다. 자, 결국은 뭐예요? 이 종목은 상승 추세로 돌리긴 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전 이 종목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윗꼬리가 나왔어. 추세를 전환해주는 윗꼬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한번 볼게요. 하락 추세에서 윗꼬리가 하락, 여기는 윗꼬리 나왔죠. 자, 이 윗꼬리가 나왔어. 추세가 하락으로 갔다 상승을 하면서 이 윗꼬리는 뭐냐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매도를 하려고 그러니까 원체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그게 안 되고 여기서 쭉 내려와서 다시 윗꼬리가 생기는 거예요. 결국 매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죠. 그러면서 매물대 체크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를 그셔요. 몸통의 상단, 꼬리 빼고 그러면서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은 하락이 나와요. 보통은 단번에 상승 나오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거의. 이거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자, 봐요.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장대 양봉 들어가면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보는 거예요. 이게 여기 잘 지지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 윗꼬리를 돌파할 때는 무조건 대신 예, 이 몸통을 잡아먹는 흐름이 나오면 무조건 따라 들어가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또 가다 보면 있나 볼게요.
여기 나왔죠. 여기도 윗꼬리. 결국은 이게 더 윗꼬리. 여기 돌파할 때를 볼게요. 4,600원. 아직은 아니죠. 한번 빠진다 그랬어요. 아직은 아니에요. 여기니까. 좀만 더 봐요. 아니죠. 아니면 안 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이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거 안 나오잖아요. 결국은 내가 여기서 많이 사람들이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갑니다. 결국은 최근에 이제 왔어요. 최근에 여기죠. 여기가 윗꼬리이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여기서 바로 잘 만들어서 한번 눌러주고 잘 만들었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오늘 시간에 4,345원이에요. 예, 4,345원. 자, 그럼 내일을 한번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봐요. 4,350원이죠, 여기가. 그러면 결국은 예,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매수세가 많이 안 붙어. 여기 100만 주, 막 60만 주 붙어야 되는데 13만 주뿐이 안 돼서 좀 약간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상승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상한가가 가면 제일 좋죠. 이 흐름이 나오면 제일 좋아요. 예. 여기서 근데 결국은 여기서 저항이 되겠죠. 1차적으로 여기서 저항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저항권을 좀 잘 보도록 할게요. 여기 돌파 여부. 결국은 이거죠. 결국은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마무리되면 여기 30%가 넘지 않나요? 근데 볼게요. 요 정도면 괜찮네요. 결국은 여기서 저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날 수가 있어요. 내일은 이렇게 끝나도 괜찮아요. 이렇게 끝나도. 이렇게 끝나는 흐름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이런 흐름이 나와도 괜찮고요. 뭐 상한가가 나와도 괜찮고 뭐 점상이 나와도 괜찮지만 가장 안 좋은 건 이거죠. 시가 고가 대비 이렇게 하락이 나와버리면 좀 난감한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결국은 뭐다? 맞아요. 이 흐름이 나와줘야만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흐름이 나와도 괜찮겠죠. 이런 흐름. 예. 이런 흐름도 괜찮고, 그리고 또 이런 흐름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결국은 내일은 이 장대 음봉만 안 나오면 돼. 근데 요즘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결국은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의 절반 정도는 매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나머지는 여기 돌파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여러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확인하시면서 잘 대응하시면 아마 내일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고요. 추세가 상승, 단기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고점들을 어떻게 돌파하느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손절은 필수예요. 손절은 어디서 할지 여러분들이 잘 정해 놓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TPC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